애기. 이게 이 검사 안 찍, 애기들은 잘 안 찍어요.
애기.
애기 안 찍는다고 보시면 돼요. 애기는 그냥 영유아검진에서 이제 하게 되는데, 어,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애기 시력 검사 꼭 해야 된다는데 언제부터 가야 되냐. 사실 애기 한 네 살 뭐 그 정도 되면 이제 숫자 읽고 협조가 되잖아요. 너무 어렸을 때 데려오면 협조가 안 되는데 사, 사시나 이런 게 있으면 저희가 오라고 얘기 안 해도 부모님들이 알아서 오세요.
네.
근데 일단은 아무 그 외, 외관상으로 문제가 없을 때 한 네 살 정도, 다섯 살 정도? 시력이 열 살까지 발달하거든요. 요새는 그런 사람 별로 없는데 옛날에는 시력이 열 살까지 발달을 하는데 뭐 약시가 있었, 있어요. 많이 있었어요, 옛날에는. 무슨 얘기냐? 내가 뭐 난시가 심하거나 원시가 심하거나 뭐 근시가 심한 아기가 안경을 제때 끼우지 않아서 시력 발달이 완성이 안 된 상태에서 성장이 끝나, 그러니까 눈의 발달이 끝난 거예요. 그럼 나중에 이제 신검 때나 어 그럴 때 이제 발견이 되면 뭐 라식 라섹 해도 돌아, 그러니까 일 점 영이 되지 않아요. 그래서 애기들은 어 꼭 하고, 애기들 얘기를 조금 더 하면 이게 궁금하신 이제 학부모님들이 많아서 예, 애기 안경을 껴야 돼요, 말아야 돼요? 이, 이거 많이 궁금해 하시거든요.
맞아요. 진짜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.
끼면 더 나빠지는 거 아니냐, 뭐 안경 한번 끼면 벗을 수가 없으니까 끼울 수가 없다.
응.
근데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그건 조금 이제 좀 안 맞는 거고, 제가 봤을 때는 어, 안경을 꼈을 때 계속 나빠진다, 이거는 좀 말에 어폐가 있을 수 있어요. 이게 눈의 근시, 대부분 우리나라 사람들, 저도 이제 안경 끼지만 근시거든요. 근시는 그냥 간단하게 이해하면 눈이 큰 거예요. 앞뒤로 기, 길고 상이 앞쪽에 맺힌다. 눈이 그냥 키, 키가 크고 작은 것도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.
맞아요.
근시도 마찬가지. 그래서 성장이 끝날 때까지 눈이 계속 커진 사람도 있어요. 그러니까 키가 크고 골격이 커지기 때문에 눈도 커지거든요.
어,
그래서, 그래서 나온 얘기가 안경을 한번 끼면 계속 안경이 두꺼워지는 거 아니에요? 눈이 나빠지는 거 아니에요? 하는데 사실 그냥 계속 성장하니까 눈도 커지는 거예요, 사실은. 그래서 어, 근데 왜 안경을 끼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 없이 하셔야 되냐고 이제 설명을 드리냐 하면, 일단은 이제 학생들, 이제 초등학생 뭐 이럴 때 잘 책 칠판이 안 보이면 어, 일단 집중을 못 해요. 예, 요새는 뭐 비대면이라고 해야지만 이제 엄마들이 생각을 했을 때 고집으로 애를 안경 안 끼운다. 그러면 애는 뒷자리에 가게 될 수도 있잖아요. 요새는 이제 공정하게 한다고 하는 것 같은데, 그럼 이제 뒤에서 안 보이니까 딴짓을 하, 하는 거죠. 이게 엄마 아무도 모르고.
<laughs> 그러게요.
그렇기 때문에 어, 안경을 쥐어주고 필요할 땐 써라. 축구할 때 안 써도 된다. 근데 이제 공부하거나 수업 들을 때 안 보이면 일단 끼면, 근데 이제 애들이 처음에는 굉장히 불편하다가 낀 거랑 안 낀 거랑 너무 차이가 나기 때문에 낄 수밖에 없어요.
끼게 되죠.
근데 나중에 열여덟 살 키 다 크고 난 다음에 어, 그 다음에 시원하게 라식 라섹 해도 돼요, 사실은. 근데 이제 라식 라섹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안경을 끼는 거는 말 그대로 신발을 뭐 하이를 신고 굽이 어느 정도 이 정도 차이기 때문에 신발을 어떤 걸 신는다 해도 이 친구가 뭐 백팔십이 될지 백칠십이 될지 뭐 백구십이 될지 이거 거의 유전이거든요, 제가 봤을 때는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안경 끼는 거에서 너무 주저하지 마시고 일단은 사, 뭐 네 살, 다섯 살 하여튼 애기가 숫자를 읽고 협조가 되면 안과 검사를 좀 일단 받아보시는 게, 그래서 이 친구가 특히 엄마 아빠가 다 근시가 있거나 난시가 있는 경우, 심한 경우에는 거의 그럴 확률이 좀 많이 높기 때문에 검사를 꼭 받도록 어, 권유를 드리고 싶고요.
네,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마지막 질문 받을게요. 씨에이치엠님께서는 이제 안경 도수는 얼마나 자주 바뀌어야 될까요? 질문 주셨어요.
보통 아까 얘기했지만 이제 성장기가 끝날 때가 골격이 커지고 뭐 눈이 커질 때까지는 안경 도수는 뭐 육 개월, 일 년, 뭐 키가 확 크면 바뀔 수 있죠. 근데 성인이 되고 나면 잘 안 바뀌어요.
음,
근데 바뀌기 시작할 때가 옵니다. 백내장이 시작될 때 좀 바뀌어요.
네.
예, 조금 바뀝니다. 근데 뭐 노안, 그러니까 결국에 노안이 일단 처음 먼저 찾아오고, 노안은 도수가 바뀐다기보다는 돋보기가 좀 필요하기 시작한 거고, 거기다가 백내장이 같이 하면 도수가 조금씩 변해요. 그래서 안경을 그때는 조금씩 조금씩 바꾸는데, 안경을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경을 일 점 영을 맞추진 않아요. 그냥 이게 개인적인 선호인데 영 점 팔 정도 맞춘다는 얘기는 뭐냐면, 내가 너무 일 점 영에 집착을 해서 멀리 보게 되면 근거리 작업할 때 조금 피로도가, 저는 그냥 아직 노안이 다행히 오지 않았지만 그냥 적, 그냥 적당하게 맞춘 거고, 내가 만약에 안경을 맞춘 지 좀 됐는데 전혀 불편한 게 없는데 안과 검사를 했는데 뭐 한 영 점 칠, 팔 나왔다, 일 점 영이 아니다, 그래서 나는 불편한 게 없다. 그러면 사실은 안경에 돈 쓸 필요가 별로 없어요.
그렇죠, 안 쓰셔도 되는 거죠.
예, 그냥 뭐 하이를 십 센티미터를 하나, 육 센티미터를 하나, 삼 센티미터를 하나, 플랫을 하나, 내 키는 변함이 없고 그냥 상황에 따라 맞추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안경도, 어, 어떻게 보면 꼭 일 점 영에 집착할 필요는 없다. 어, 그래서 내가 불편하면 바꾸는 거고요. 내가 안 불편하면 안 바꾸는 겁니다, 사실.
네.